아빠 사랑해 해도 준비됐지?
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호와 함께 인천 중구에 있는 메이드림에 놀러왔습니다. 건물이 생각보다 훨씬 크고 웅장하네요. 붉은 벽돌이랑 저 높은 창문, 너무 아름답습니다. 건물 앞에는 셀프 사진관이 있었습니다. 안에서는 빵과 커피를 팔고 있었고 갓 나온 빵들이 많아서 그런지 냄새가 정말 좋았습니다. 저희는 아직 식사를 못해서 온 김에 카페 옆 식당으로 갔습니다.
있는데 거북이 앉을 수 있어.
음식을 기다리며 거북이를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.
거북이 앉을 수 있는데 왜 다 많이 있지?
저희는 유부우동 그리고 튀김덮밥을 시켰습니다.
맛있게 안 드게. 맛있게 안 드자, 맛있게 안 드자.
여기 후후 불어서 먹었어요, 여기.
맛있겠지? 안 뜨거우네. 잘 먹어. 먹어봐. 먹어봐.
와우. 오늘도 잘 놀았다. 그치, 수호야?
여기까지!